우리는 그 정적분 또는 부정적분 뭐 이런 걸 할 때 이런 걸 할 때 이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미분해주면 에프엑스가 되는 겁니다. 를 알 수 있었고, 그러면 아, 요놈을 적분해주면 에프엑스 더하기 씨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잖아요. 이게 적분과 미분의 관계인데, 근데 이게 조금은 꼬아서 문제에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꼬아서. 자, 관련 문제가 백이십칠 번이고요. 백이십칠 번 문제 볼게요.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삼 곱하기 마일부터 이까지 마일부터 이까지 x제곱 에프엑스 디엑스 이거와 마일부터 이까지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f prime x 디엑스가 이 값의 합이 이십칠이래요. 근데 주어진 이 식은 구간이 마일부터 이, 마일부터 이 적분 구간이 같으니까 구간이 같으면 하나로 합칠 수가 있다. 그럼 결국 이 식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삼 안으로 집어넣고 그러면 삼 엑스제곱 에프엑스 그 다음에 하나로 합치면 더하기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에프 프라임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쵸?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에프엑스를요. 이 에프엑스를 우리 요 표현이 이거잖아. 이 에프엑스를 결국 적분해주면 대문자 에프엑스 더하기 씨가 됩니다. 요 표현이고, 그럼 그게 왜 그런 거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놈을 미분해봐라. 얘가 되지 않느냐 이거였거든. 그쵸? 그럼 여기가 A에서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그러면 어, 대문자 에프엑스 A, B라고 썼었고, 그럼 그것도 왜 그런 거야? 아, 얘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니까 요였거든요. 지금 이게 그놈인 거예요. 헷갈리지만 이게 그놈이라고. 갑자기 어 선생님 이게 왜 그놈이냐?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되느냐를 물어봤으면 무엇을 미분하면 얘가 되느냐를 찾는 거라고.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된다야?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음, 그, 더 자주 나오는 가장 기본 베이직이요. 가장 기본 베이직이 이거예요. 어떤 함수가 있는데 적분하겠대요. A부터 B까지 적분하겠대. 누구를 적분할 거냐면 에프엑스 더하기 x 곱하기 f prime x를 적분하겠대 라고 되어 있으면 이 결과가 뭐냐면, 아, 적분은 뭐라고요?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냐죠. 근데 이거 뭘 미분한 게 이거야? 무엇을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다. 뭐를 미분하면 이거다? 이건 보이니? x 곱하기 에프엑스죠. x 곱하기 에프엑스를 어, 곱의 미분, 어, 요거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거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얘는 이거에 대해서 A, B인 거죠. 그쵸? 어, 왜? 어, 이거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맞잖아. 이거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니까. 그럼 얘를 적분하면 이거잖아. 어, 이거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이거 적분하면 이거인 거라고. 그러니까 이 결과는 비에프비 마이너스 에이에프에이가 되는 건데 요게 가장 기본 베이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기본 베이직이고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놈을 적분하라 라고 한다면 그거는 아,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지를 생각하는 거거든. 근데 이제 그 기본 베이직을 계속 이제 문제들로 살짝 살짝 요 값만 살짝 바꿔버리면 그 형태가 바로 요 놈인 거라고. 그럼 이제 눈에 보일 거 아니야. 뭐를 미분하면, 자, 뭐를 미분하면 아, 얘가 되는 거야? 뭘 미분한 게 이거죠?
X 세제곱
x세제곱 곱하기 에프엑스죠. 곱이 미분해서 이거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미분, 아니, 아니죠.
X X세제곱 마이너스 일.
그치. x세제곱 마이너스 일, x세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 이놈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아, 이거에 대해서 마, 일, 이가 되는 거고, 그럼 그 결과는 이꼴 이를 집어넣은 값, 이를 집어넣어주면 칠 곱하기 에프 이에서 빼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 에프 마일이 삼이다. 아, 요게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는 칠 에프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곱하기 삼, 육. 걔가 이십칠.
끝났죠? 넘기고 칠 나눠주면 그러면 에프 이는 삼이네요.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안 보여. 그래서 요 형태는 요 형태는 이건 외운다기보다는 이건 감각인 건데, 이런 감각을 키우려면 결국 그 흐름의 기본 원형, 자주 나오는 그 베이직의 꼴, 이 꼴에 대한 흐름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흐름은 사실 이 정적분의 정의, 정의에서 저 미분과 적분의 그 관계성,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개념이었던 거예요. 살짝, 저 살짝 혼동하기 쉬운, 어, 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꼴이었습니다.